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아주 간편하게 그릭요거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릭요거트 아시죠? 그 왜 샐러드 할 때도 이렇게 뿌려서 먹고, 그게 그릭 요거트인가? 빵 먹을 때 이렇게 발라 먹나? <laughs> 어쨌든 그릭 요거트를 만들 겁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는 위티미티 유청 분리기입니다. 요거 쉽게 집에서 간편하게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다는데요. 한번 속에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오, 얘는 케이크 뜨는, 예, 케이크 이렇게 뜰 때 쓰는 것 같아요. 요 나이프랑, 네, 설명서, 그릭요거트 레시피가 들어있는, 그리고 다양한 음식들을 만들 수 있는, 간식들을 만들 수 있는 요리 설명서네요. 어, 요리책이 종류가 되게 많이 있네요. 자, 요거랑 요게 이제 본체네요. 본체가 어, 무게도 되게 가볍네요. 색깔도 어, 이뻐요. 분홍색. 여성분들이 좋아할 분홍색. 락앤락처럼 그렇죠? 이렇게 열어서 우선 뚜껑이 있고요. 스프링 대소 두 개가 있고요. 유청 필터망과 누름판, 그리고 투명 볼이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한 통이 있고요. 이 통에다가 물을 넣고 이 위에 요거트를 붓고요. 이 밑으로 유청이 분리돼서 가라앉는 원리예요. 저는 서울우유 더 진한 플레인 요거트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우유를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젤라틴 성분이 포함되지 않고 우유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함유된 제품이면 어떤 것이든 추천드립니다. 최대 이 점 사오 리터까지도 가능한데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저는 한 일 점 팔 리터만 먼저 하려고요. 일 차로 누름판만 넣고 유청 분리를 시켜줍니다. 저는 일 점 팔 리터를 했으니까요. 이십사 시간 동안 냉장고에 넣어놓고 일 차 유청 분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유청이 투명볼 밑에 떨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죠. 자, 이제 이십사 시간이 지났습니다. 한번 뚜껑을 열어볼까요?
아직은 일 차라서 좀 촉촉하고 좀 묽은 감이 없지 않아 있죠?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상태에서 드셔도 좋아요.
어, 꾸덕꾸덕해졌어 이제. 그지? 이렇게 되면 이제 스프링, 스프링 두 개 중에 두꺼운 거 먼저,
저는 좀 꾸덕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만들기 위해서 삼 차까지 할 거예요.
큰 거 먼저 하고 뚜껑을 닫고,
일단 두꺼운 스프링을 넣고 한 번 더 해볼게요. 확실히 이 차까지 두 번을 했더니 조금 꾸덕꾸덕해졌어요. 어때요? 이제 손에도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좀 꾸덕꾸덕해졌네요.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삼 차 시도에는 작은 스프링을 넣고요. 다시 여섯 시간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요 남은 요 유청, 요걸로는요, 리코타 치즈를 만들 때 쓸 수 있다니까 따로 남겨둘게요.
자, 얘를 이렇게 뒤집어서 오케이. 이야, 오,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칼로, 자, 여기서 칼로 이제 치즈 자르듯이 얘로 칼로 이렇게 자르고, 에이, 손 닦았어. 아유, 뻑뻑해. 에이. 음, 맛있는데? 이거 찍어 먹어봐.
그릭요거트 정말 맛있고요. 디저트로 쓰기에 정말 이쁩니다.
음.
하트 모양 그대로 접시에 올리시고 위에 예쁜 데코를 하시면 에피타이저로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이쁩니다. 저는 집에 있는 과일이나 견과류를 섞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요건 집에 있던 아몬드예요. 그리고 건포도도 좀 넣고요. 제가 건포도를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사과를 채 썰었습니다. 그릭요거트 자체가 맛있어서요. 뭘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모양은 안 예쁘지만 잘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 음. 음. 아침에 이렇게 먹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먹고 토스트 빵에다가 얘를, 그지? 사과랑 저기 건포도랑
거기 양파도 넣어도 좋겠네.
견과류, 그 아몬드 슬라이스 잘라져 있는 아몬드 그것도 넣었거든. 이렇게 해서 오, 맛있겠는데? 딱 눌러서 아침에 우유에다가 음, 좋아 좋아. 아침에 이렇게 먹고 가도 되겠어.
음,
진짜 맛있는데?
위티미티 유청 분리기로 만든 어우 그릭요거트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꼭 만드셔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진짜 맛있습니다. 어, 어떻게 이런 맛이.
새콤하고 상큼하고 맛있네. 먹어보고 싶지? <laughs> 만들어줘? <laughs> 먹어보고 싶지? 음, 맛있어.
이제부터 바쁜 아침 식사하기 힘들잖아요. 우리 아들이나 남편분들 출근하기 전에, 등교하기 전에 간편하게 몸에 좋은 그릭 요거트와 함께 토스트를 만들어 먹어도 맛있겠더라고요. 하나를 먹었는데도 어, 든든한 게 좋습니다. 든든한 아침 위티미티 유청분리기로 만든 그릭 요거트로 함께 하세요.